안녕하세요. 찰나입니다. 누가 자전거 안장이 급히 필요했나 봅니다. 주인은 얼마나 황당할까요? 참 씁쓸합니다. 내 달자한테도 뇌울림이라는 장치를 달았어요. 누가 만지면 삐용삐용 말 그대로 뇌가 울릴 정도로 엄청난 소리가 납니다. 아이들을 태울 때도 자전거를 5대 이상 도둑을 맞았거든요. 왜 우리나라는 노트북은 안 가져가는데 자전거를 자꾸 손을 댈까요? 토요일이라 콜이 평소보다 더 많긴 하겠지만 딸아이 호출이 더 중요합니다. 배달은 오전만 하고 바퀴벌레 박멸하러 엄빠가 바퀴벌레 약이랑 나올 만한 구멍을 막을 장비를 챙겨서 출동합니다. 아직 이사한 지 며칠 안 돼서 필요한 게 많아요. 청소기랑 선풍기도 하나 사서 넣어주고 손볼 거 손보고 그러고 왔습니다. 법륜 스님은 20세 이상의 자녀 일은 관여하지 말라 하셨지만 SOS를 치면 무조건 달려갑니다.
팔달교.
폭삭 속았수다의 관식이랑 애순이처럼 무조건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모든 자식들은 금명이가 아닐까요? 호출이 있으면 아빠는 좋아라 달려갑니다.
춘궁기 때 백성들이 저게 다 쌀이었으면 이렇게 생각했네. 잎밥.
여기는 서구 대표 명소 이현공원입니다. 잔디광장이 넓게 펼쳐 있고 바람소리길, 벚나무길, 은행나무 숲길, 야생화원, 생태연못, 각종 테마공간, 전망테크 등 다양합니다. 이팝나무가 제일 먼저 반겨주었고 철쭉은 조금 시들기 시작했어요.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작은 꽃은 무슨 꽃이지?
검색해봐.
벌들이 제법 있네.
백리향.
백리향? 아니, 백리향. 왜 과일 천리향은 향이 천리 간다고 천리향이라는데 얘는 향이 그렇게 안 나는데. 라일락은 조금만 피어 있어도 향이 엄청나게. 대나무 숲이다. 아니, 아까 검색하니까 이현공원이 엄청 크고 수국단지도 있고 장미단지도 있고 그렇던데, 수국도 커다란 수국이 엄청 예쁘고 장미원도 그렇고.
일로 가도 되는 거가?
와, 그러게.
길 나오는데.
대나무 숲이다. 대나무 숲이니까 일단은 시원하겠네. <gasps> 엄청난 두께다. 내가 본 대나무 중에서 제일 뚱뚱한 대나무다. 이쪽은 정말 도로로 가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턴해야 되나요? 내가 뚱뚱한 나는 꽃도 예쁘지만 나무가 더 좋아.
흰색이 더 싱싱해 보이네.
그러니까 하얀색이 더 오래 가나 봐. 아니면 하얀색이 늦게 피나 보지. 다른 애들이 빨리 피고.
딱 이런 것도 다 졌잖아. 졌는데도 싱싱해 보이네. 이파리가.
이게 수국일 것 같은데? 수국은 5월 조금 더 돼야지 수국이 활짝 여기 그래서 예쁜 수국이 필 거야.
아, 그래? 맞네.
맞지? 내 말이 맞지? 잎이 딱 수국이네. 큰 수국이 필걸? 요새는 제라늄도 옛날 제라늄 아니고 다 개종되어 있고, 내가 산 개발 유럽 개발이다. 우리 옛날 개발 아니고. 사진 보니까 5월 한 중순 됐을 때 수국 엄청 예쁘게 피어 있던데. 아, 진짜 산책길 잘 돼 있다. 저 까만 나비 되게 특이해. 이쪽도 다 수국인 것 같은데
그래 보이네.
워낙 날이 따뜻해서 빨리 피고 빨리 져버리는구나. 철쭉이 4월 말에 원래 피어야 되는데 지금 다 이제 다 져. 이현 문화센터? 주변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국민운동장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이 국민운동장 아니야?
그 뭐 동네 공원 치고는 어마어마하게 크지? 그 이팝나무 아까 거기도 쫙 있는 것도 예쁘던데. 숲. 이거 문화회관이라고? 좋네. 버스킹하기 진짜 좋네, 저기.
응.
오늘 일요일인데 버스킹 안 하나? 여기도 다 수국이잖아. 그러니까 수국이 피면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겠지?
응.
저 사람이 어서 오세요 한대. 이쁘다. 아, 너무 좋다. 거기서 김밥 까먹으면 좋겠다.
어, 나도 그 생각해.
아, 김밥이랑 치킨 먹으면 완전 좋겠다.
어.
여기서 노래해야 돼. 저 사람들 좋겠다. 와, 예쁘다. 싱싱한. 저거는 무슨, 뭐지 이름이? 생각날 듯 말. 얘가? 얘도 국화 종류일 건데, 이거 뭐지 이름이? 아, 메리골드인가? 그런 걸 거야. 메리골드.
와, 예쁘다. 아직 5월 되면은 장미가 크게 예쁘게 되겠지. 엄청 작은 장미들이다. 저기 전망대는 뭐지요?
진짜 수국 많네.
5월 중순쯤에 또 다시 한 번 더 올까? 수국이 다 피었을 때. 와, 올라가 볼까요? 와우. 으아, 무서워.
전자식 공장, 전자식 공장이지 뭐.
여기? 공장단지야, 여기?
아, 저기 공장 보자. 저기 이제 아파트 단지 얼마 안 돼.
아카시아 향기가 난다고 생각했거든? 이거 아카시아 나무 맞지? 하얀 나무라서 이팝나무인가 했는데 향이 아카시아 향이 나길래 아카시아 나무가 어디 있나? 여기 있었구나. 내 코가 개코인가 보다. 얼마 전에도 딱 지나가는데 라일락 향이 나가지고 솔직히 라일락 나무 정확하게 몰랐는데 향은 라일락인 것 같아가지고 내가 물어봤거든. 어떤 아줌마한테 이거 라일락 나무예요? 약간 그렇대. 오, 이팝나무. 이렇게 꽃이 많아도 향을 뿜는 거는 아카시아다. 아카시아에 꿀이 있나봐. 벌들이 막 모여있네. 아까 설명 읽어보니까 모든 인간관계는 인사에서부터 시작된다. 인사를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 맞네. 벌레 한 마리 잡았어. 까치가. 큰 거 잡았어. 한 마리. 내가 뺏어 먹을까봐 도망갔다. 안 뺏어 먹을 건데. 새소리. 이게 아카시아지요. 향이 엄청 진해. 와. 아, 보들보들. 아, 너무 좋다. 우와, 이팝나무가 천지로.
오늘 바람이 또 제법 분다. 그러니까 자꾸 불이 나지. 건조하고 바람은 불고. 붓꽃, 아이리스, 붓같이 생겨서 붓꽃. 정말 정말 붓같이 생겼네. 이 동네 되게 좋아 보이네. 청소년 수련관, 문화회관, 구민운동장, 또 뭐 있더라? 오만 거 다 있네. 싹 다 돌면은 운동 되겠다. 아침이나 저녁 때 한 바퀴 걷기 쫙 하면은 살 빠지겠구만. 바르게 살자. 맞아.